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그 이월 말쯤에 제가 올렸었죠. 어, 네오위즈에서 이제 선보이는 P2E 게임 크립토 골프 임팩트에 대해서 이월 달에 airdrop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영상에 이월 달 airdrop은 연기가 되고 삼월 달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린 바 있었어요. 자, 그러, 그 영상 올리고 난 다음에 며칠 안 지나서 크립토 골프 임팩트가 출시 일정을 연기한다라고 이제 소식을 또 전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삼월 달에 일단 이월 달에 airdrop이 진행될 것이었지만 일단 내부 사정에 의해서 삼월 달로 연기를 한다라는 부분이었어요. 그 연기가 된 게 오늘 삼월 십사일 오늘 이벤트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클레이튼 네오위즈, 네오핀, P2E 게임, 크립토 골프 임팩트 십오만 달러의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을 진행을 하려면 네오핀 지갑 보유자 칠천 명에게 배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진행을 하는 것에 대해서 선착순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 이 멘트 자체가. 그래서 이것을 진행을 하려면 네오핀 지갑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 조건에 네오핀 지갑 보유자라고 되어 있었으니까. 어, 어찌됐건 일단 반가운 소식이고요. 일단 그 기존에, 어, 제 영상을 보시고 그 네오핀 지갑에 대해서, 네오핀에 대해서, 어, 작년 십일월부터 언급을 해왔었고, 그래서 최근에, 어, 약 한 뭐 많게는 사십일만 원 상당의 금액을, 어, 바꿔 가신 분들도 꽤나 있어요. 그래서 저 또한 이렇게 바꿔 갔고, 일단 하여튼 어, 어떻게 보면 airdrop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효과를 보여줬던 네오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airdrop에 대해서 환영을 하는, 어, 입장이고요. 그래서 여기 이벤트 일정은 이렇습니다. airdrop 캠페인 오늘은 그 사, 오늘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이십삼일까지 약 십 일간 진행이 됩니다. 어, 네오핀 지갑 보유자와 신규 등록자가 클레이튼과 크립토 골프 임팩트 공식 트위터 계정과 소셜미디어 채널에 이어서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 페이지에 개요한 업무를 완료해 참여할 수 있다. 자, 칠천 명에게 랜덤 유저에게 행운 추첨으로 해서 KLAY 토큰으로 지급을 하는데, 어, 이십 달러 상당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이만 사천 원 상당의 클레이로 지급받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진행을 하려면 아래 airdrop 이벤트에 참여를 하면 됩니다. 자, 여기를 눌러볼게요.
해당 그 링크와 이거를 같이 이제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천구백 명이 벌써 신청을 했어요. 현재 지금 남은 분들은 오천백 명이 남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진행을 하려고 하면 기존에 네오핀 지갑 설치하셨던 분들은 금방 진행이 될 것이고, 이제 네오핀 지갑도 설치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어, 좀 시간적 여유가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빠른 시간에, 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꽉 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이런 건 다 똑같잖아요. 이제 트위터 팔로우하고 크립토 골프 트위터 팔로우하고 여기 뭐 팔로우하고, 어, 디스코드 가입하고, 어, 텔레그램 들어가고 페이스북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자, 여기까지는 다 쉽죠. 그 다음 이거요. 네오핀 KLAY 예금 주소 입력을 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네오핀 지갑으로 받을 KLAY 지갑 주소. 그러니까 일반적인 클립 지갑 주소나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넣으시면 입금이 안 돼요. 네오핀 지갑 주소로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네오핀 지갑은 어떻게 설치를 하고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의 검색창에 네오핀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뜨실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 앱 다운로드는 만 회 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여기 이 버전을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열기를 합니다. 자, 이거 할 때 좀 진행 과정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 지금 그 네오핀을 지갑을 설치를 하고 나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거쳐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특금법에 의해서 이제 의무적으로 진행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진행을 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시간적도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진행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어찌됐건 열기를 합니다. 어, 저는 이거 이월 달에 이 네오핀 지갑이 나오고 나서 그때 이제 클레이를, 어, 클레이로 이백오십오 개를 이제 바꿔가지고 여기에다가 예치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staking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타나서 이렇게 총 자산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로겠죠? 자, 이제, 어, KLAY 이 이번 에어드랍 이벤트에 참여를 해서 이제 여기 지갑 여기를 눌러보시면, 자, 여기에 이렇게 뜰 거예요. 이더리움, KLAY, 트론, 엔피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클레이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입금하기를 눌러주세요. 이제 받을 거니까요. 받는 지갑 주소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여기 입금을 누르셔가지고 여기에 KLAY 지갑 주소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이 값을 아까 글림 거기에다가 사이트에다가, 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어, 아무래도 일단은 뭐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열흘 정도의 시간적 여유는 있고 칠천 명의 랜덤 방식으로 추첨을 하는데, 어, 아무래도 뭐 빨리 한 사람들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들어요. 어, 그리고 최근에 네오핀에 대한 지금 현재 가격은 지금 뭐 아직 초기라서 많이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일단 앞으로의 호재거리도 많고 일단 일단은 좀 지켜볼 필요성도 있고, 그 다음 이와 연관된 이벤트들도 지금 계속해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이번 이벤트, 어, 참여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